다 같이 합장. 자, 큰 소리로 나무 본사 석가모니불, 나무 문수보살 마살, 나무 보현보살 마살, 나무 마반야 바라밀. 큰 소리로 나무 본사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다 같이 합장. 내가 선창합니다. 무상심심미묘법. 방금 이 산승이 선송하고 대중이 후송을 하였습니다. 이 게송은 무상심심미묘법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상하고 심심하고 이 미묘한 이 법, 이건 부처님 법이죠. 이 부처님 법은 아무나 누구나 만나는 것이 아니라 크나큰 인연이 있어야 만난다 이겁니다. 그래서 무상하고 심심한 이 미묘한 이 부처님 법 백천만거 난조바. 누구나 아무 때나 이 만나는 것이 아니다. 아주 백천만거. 이 표현을 천년 만에 한 번씩 눈먼 거북이가 바다에서 천년 만에 한 번 딱 올라오는데, 그때 마침 그 순간에 한 조각 나무가, 구멍 뚫린 나무가 구성에 딱 지나갔을 때 그 거북이가 딱 올라와서 쉰다는 거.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렇게 부처님법 만나기 어렵다 그 말이죠. 근데 이렇게 만나기 어려운 부처님법, 진짜 부처님법, 진짜 부처님법을 만나기 어렵다는 거지. 근데 부처님법도 가짜가 있고 진짜가 있느냐? 가짜가 있고 진짜가 있는 거야. 부처님법 등급이냐 등급이 없느냐? 등급이 있는 거예요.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 몇 등급까지 있다? 10등급까지 있는 거예요. 10등급. 근데 우리는 이 부처님법, 불교를 몇 등급 하고 있느냐? 오늘 여러분들이 이 법회 대중들이 전부 모여서 함께 법문을 들을 수 있는 수준의 등급은 최소한 5등급이 돼야 돼. 근데 여러분은 몇 등급이겠어요? 내가 말은 안 해요. 말을 할 수가 없어. 여러분들이 판단해. 나는 몇 등급이나 될까? 이게 내 마음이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 그 사람들에게 편리를 제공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배려해주고 생각해주고, 또 우리 삼천사 다녔던 기존 신도들은 혹여 새로 오신 신도가 있으면은 자기 자리에 일어나서 여기 앉으십시오 하고 전법하고 홍법을 하고 포교를 해야 되는 기라. 근데 아무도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아, 여기 자리가 비었습니다. 여기서 앉으시오. 저 입구에서 안내하는 사람이 있다 없다? 있지. 그것도 1등 안에 10등급 안에 드는 사람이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분들도 많다 적다? 그런 사람이 많다 적다? 많다 적다? 적다지. 아주 있다 없다? 아주 없다는 아니지. 어디 신도인데? 삼천사 신도인데. 다른 절의 신도는 있다 없다? 이것도 내가 대답할 수 없어. 우리들은 마음씀이 1등급이 돼 있느냐 2등급, 3등급, 4등급, 10등급 차이 놓고 봤을 때 불교는 10등급 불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불교를 시작할 때 10등급, 9등급, 8등급, 7등급. 나는 부처님법, 불교의 신앙, 불법 삼보에 기여하는 데 있어서의 나는 부처님법 이치를 터득에 알아서 내가 생활 속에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사람.
만약에 자유자재는 못해도 쬐게만 쓸 수 있는 사람이 만약에 선장이 되었다면은 세월호가 침몰됐을까 안 됐을까? 그 사무본 사람, 화물 취급한 사람 가운데 지혜가 좁에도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 화물 몽땅 실을까 안 실을까? 그 10등급 사람들이야. 10등급 사람들이 저질러온 이 재앙이 대한민국을 강타하고 세상을 강타하고 있다. 이게 뭐냐? 무지라는 거예요. 어리석고 무지함이야. 부처님이 49년 동안 설법가서 가장 중시한 말씀이 무지를 말씀했거든. 오늘 이 부처님이 이 땅에 오신 건 무지를 걷어내기 위해서, 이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부처님이 이 땅에 뭐 때문에 오셨다? 무지를 걷어내고 무지를 소멸시켜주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무지를 소멸시키지 아니하는 곳은 제2, 제3, 제4, 제5 세월호 사건이 생긴다 안 생긴다? 생긴다. 생긴다 안 생긴다? 생긴다. 근데 그 사람이 한 사람의 무지로 수백 명을 죽였다 이거냐. 한 사람의 무지가 수백만을 죽일 수 있죠. 자, 우선 얼마 전에 남대문이 불을 질렀다 이거죠. 자, 한 사람의 무지가 분노 불꽃이 용광로 타가지고 가서 남대문에 불을 확 질렀겠다? 타 안 타? 10사람이 했어요? 100사람이 했어요? 1000사람이 했어요? 한 사람이. 자, 그러면 세월호라는 사건이 원 그 두목이 그 사람이 탐욕스러운 사람입니까? 아니면 자비스러운 사람입니까? 탐욕스러운 사람이에요. 그 사람 탐욕이 그 사람하고 인연이 모든 사람들은 몽타주게 떨어질까 안 떨어질까? 몽타주게 떨어져요. 이게 종교를 믿어도 신앙을 믿어도 똑같은 종교라도 어떤 목사 밑에 가느냐, 어떤 신부 목사 가느냐, 승려도 어떤 성님 밑에 가느냐에 따라서 지옥이 생길까 안 생길까? 지옥이 생길까 안 생길까? 생길까 안 생길까? 대답이 적어요. 생겨 안 생겨? 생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구하려고 하잖아요. 자기 전에 자아 비판을 하지 않고.
이게 묘하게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고 어려운 거예요. 자, 다시 정리하자면은 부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모든 중생들의 무지가 모든 재앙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무지가 재앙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자, 재앙이 몇 가지가 있습니까? 우선 크게 많은 삼재가 있죠. 삼재가 뭡니까? 화재, 수재, 풍재. 이게 삼재야. 그러면 정확히 말하면 물이 의해서 수난을 당한 거, 물난리라서 다 죽어가죠. 그런가 하면 미국 간데 불이 확 나서 온 산을 뒤집어 다 죽지요. 그럼 바람이 막 불어 쓰나미 몰려 다 죽지요. 자, 요즘에 수재, 삼재, 풍재의 삼재가 옛날에 비해 더 세, 안 세? 더 세, 안 세? 더 센 거예요. 자, 거기다 플러스 인재. 요즘에 사람에 의해서 재앙이 옛날에 세, 안 세? 부모도 죽이고, 부모가 자식도 죽이고, 삼촌도 죽이고, 이웃사람도 죽이고, 공중전화실 가서 전화 줄 섰는데 늦게 한다고 하고 죽이고, 지나가면서 째려본다고 죽이고. 자, 도처에 인재의 재앙이 있다 없다? 도처에 인재의 재앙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어려운 난세, 아주 지금 이 난세 중에 난세예요. 이 난세 중에 난세에 물이 어쩌지 못하고, 불이 어쩌지 못하고, 바람이 어쩌지 못하고, 어떤 강도나 악당이 어쩌지 못할 수 있는 나한테 뭐가 있어야 될까? 복이 있어야 돼. 맞아, 안 맞아? 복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 지혜가 있어야 돼. 지혜. 지혜. 지혜가 있어야 무지를 걷어내요. 자, 지혜가 없으면 무지이기 때문에 현혹돼 안 돼. 유혹돼 안 돼. 자, 전세금을 뽑아서 절에다 시주하면은, 교회에다 헌금하면은 전세금을 뽑으면 금방 집 살 돈이 벌린다 안 벌린대? 벌릴까 안 벌릴까? 그 무지한 거에 무지한 거에 안 한 거예요. 그 가르치는 종교도 무지한 사람이 안 무지한 사람이야. 나무본사서가 무니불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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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불.
산에나 들에나 강가나 공중이나 기차나 버스 안이나 사람이 가는 곳 어디 어디에 재앙이 항상 웅크리고 있다. 7, 8월에 움푸르게 그냥 그런 독사뱀이 그냥 웅크리고 있듯이 웅크리고 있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그러려면 우리는 무엇을 지녀야 돼? 그런 삼재나 인재나 악인이 나한테 몰려오지 않는, 나한테 부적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 부적이 있어야 됩니까? 안 있어야 됩니까? 그런데 그 부적은 무슨 부적이요? 삼보한테 귀하는 부적이야. 부처님한테 귀를 딱 해서 믿음의 신앙으로 내 마음에 딱 강건히 해놓으면은 그 어떤 삼재나 재앙이나 인재가 불입이 알아 들어올 수가 없다, 이런 말씀. 그렇기 때문에 마치 요즘에 산에 올라가려면은 요즘에 뭐가 물으면 죽는다며. 산에 함부로 갑니까? 못 갑니까? 숲속에 함부로 가야 못 가요? 진드기가 물려오잖아. 근데 사람이 지나가도 무는 사람이 있고 안 무는 사람이 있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자, 감기가 다 들읍니까? 안 들읍니까? 어떤 사람은 똑같은 장소에 감기 들고 어떤 사람은 감기 안 들죠. 감기 안 든 사람은 감기 안 든 부적이 그 사람 몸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감기가 안 드는 거예요. 그러면 그 부적을 몸에 지녀야 돼. 쉽게 말해서 부적. 그 부적은 무엇이냐? 부처님의 가피다 이거죠. 크나큰 믿음을 가지고, 크나큰 믿음을 가지고 부처님의 법에, 부처님께, 부처님 법에, 부처님 법을 수행하는 선수행자들에게 이 마음의 신앙으로 몸과 몸을 던져서 기하고 의지하면은 수재, 삼재, 풍재, 인재가 올까 안 올까요? 부처님은 종자재, 행자재, 탐욕과 분노와 무지를 걷어낸 분이 부처님이에요. 탐욕과 분노와 무지를 걷어낸 분들이 한테 우리가 의지하면은 부적이 될까 안 될까? 부적이 될까 안 될까?
부족이 됩니다.
거기다 의지하면은 삼재니 인재가 온다 안 온다?
다 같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까 모두 말씀드렸지만은 무상심심 미묘법 백천만금 난조우 아금문 견득수지 원효일의 진식이, 무상하고 미미한 이 부처님 법은 누구나 만난 것이 아니라 정법을 만나는 데는 백천만금 난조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정법의 자리는 이치자리에서 이치자 딱 맞는 게 정법이에요. 그 이치자리가 뭐냐 이 말. 시장에서 옛날에는 지금도 있나 없나 몰라. 새우, 마른 새우 대박으로 이렇게 대서 팔지요. 맞아 안 맞아? 또 깨도 이렇게 대서 팔지요. 그래서 한 대박, 두 대박, 세 대박 넣었단 말이야. 근데 사고 파는 사람 가운데서 다섯 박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부은 사람은 여섯 박 부은 거예요. 그때 그 사람이 뭐라고 그래? 그럴 택이 있나요? 이 택이 뭐예요? 이치자리예요. 그럴 리가 있나요? 그럴 택이 있나요? 법하는 사람은 그럴 법이 있나요? 이게 무슨 자리? 이치자리예요. 부처님 자리라는 것은 번뇌와 분노가 무지를 걷어낸 자리. 그것이 뭐? 법의 자리. 그 이치자리. 탐욕이 없고 분노가 없고 무지가 없는 자리는 절대로 세월호 같은 사건이 터진다 안 터진다? 한 사람은 무지가 수 사람은 무지를 거느릴 때 그 수사람의 몽타 지옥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하나의 국가 지도자가 무지하면 그 나라 국민들이 전부 가난이 된다 안 된다? 광역단체장이나 지방단체장이 무지한 사람이 되면 그 광역단체나 지방단체 망한다 안 망한다? 요즘에 지방단체나 광역단체가 망한 데가 많이 안 많해? 그 무지한 사람이 됐어 안 됐어? 지금 선거철이잖아. 표 찍어야 되잖아. 무지하고 망한 사람 찍어야 돼 안 찍어야 돼? 그 모지 사바 해야 돼. 모지 사바. 자, 이제 갑오년 이 부처님 오신 날은 정말로 우리가 생각을 내려놓고 또 교만하고 사태고 또 사치스럽고 또 뽐내는 마음을 내려놓고 겸허하게 우리 불자들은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고 아울러서 세월호 그 진도 앞바다에서 정말로 아까운 생명들 꽃 피우지 못하고 정말로 아까워져요. 그 텔레비 나오는데 가슴이 철하면서 눈물이 솟아오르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꼈을 거예요.
저거 1시간 반 동안 깔아하는 걸 보고 있는데 아무도 구조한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아주 빨리 그 잠수함에 와서 좀 받치고 빨리 이짐에서 못 받치나? 근데 1시간 반, 2시간에 그 수백 명이 죽어가는 것을 눈이 벌 뜨고 보는데 이 세상이 이거 어찌 된 거야, 이거. 이거 기가 막히지. 그러니까 텔레비를 본 사람들이 목마에서 가슴이 터져. 자식을 키운 사람 안 키운 사람이고 고등학생을 다 키워가지고 그 사람들은 금년에 아니 내 세상에 가슴에 묻어서 식물인간이 되어 산단 말이에요. 이 얼마나 이게 참담한 현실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났다는 이야기죠. 그러니 전 세계 사람들이 애도하고 전쟁을 해서 죽어간 사람 외에는 그렇게 인재, 인간들이 무죄해서 죽어간 숫자가 대한민국이 톱이래요. 1등이래. 이렇게 전국을 강타하고 전 세계를 강타하고 모든 경제가 얼어붙고 모든 관광객들이 얼어붙고 세상이 다 얼어붙었다. 이런 시점에 금년에 부처님 오심에 대해서 우리가 크나크게 우리가 각성하고 봐야 할 것은 바로 탐욕스러운 마음을 내려놓는 수행을 해야 된다. 또한 무지한 생각을 걷어내서 밝은 색깔을 모두 드러내는 이 지혜의 등불을 어느 때를 기해서 어느 부처님 오심을 기해서 더 많이 수행을 해야 되겠다는 각심과 결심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 난세에 부처님의 바른 지혜가 지금 필요하다. 이 부처님의 지혜 아니면 그 무지를 걷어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불자고 내가 승려고 내가 수행자 그런 것이 아니라 동서고금의 어떤 종교도 부처님의 지혜 같은 지혜는 없어요. 전부 다 다른 사람의 구원을 요구하는 것뿐이지 자기 자신의 무지를 지혜로 바꾸는 법을 가르치는 것은 오로지 불교밖에 없어요. 그 진양호 진도에 떨어질 때 오 하나님 불렀어. 하나님이 도와줬어 안 도와줬어요? 부처님 불렀을 거예요. 도와줬어 안 도와줬어요? 누가 도와야 돼? 내 무지가 지혜스러움이 거기서 지혜스러움이 한 사람 있었다면 전화를 걸었을 때 아 여기는 배가 가라앉고 어디라고 정확하게 쏘아만 줬어도 또 받은 사람들이 정확하게 받아만 줬어도 하나님과 부처님이 와서 구원과 자비를 안 주더라도 그 사람은 죽었을까 안 죽었을까요? 자, 그럼 지금 이 시대에 뭐가 필요합니까? 지혜. 뭐가 필요합니까?
지혜죠. 그래서 수행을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수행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난세에 살 때일수록 철저하게 수행하는, 그리고 무지가 지혜로 바꾸는 이러한 갑오년 부처님 오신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탁마하는 이 말들은 너무 이 대한민국이 강타하고 암울하고 복파쳐 와서 어떻게 법상에 올라가서 어떻게 법문을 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탐욕스러운 마음을 각자 내려놓고 비우고, 그리고 무죄한 생각이 저절로 구름 그치듯이 햇살이 떠오르도록 전 국민이 지혜스러운 국민이 돼야만이 이걸 말했을 때 우리는 뭐다? 1등 국민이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죠? 나무본사서가 무니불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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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불. 다 같이 합장해 주십시오. 따라서 합니다. 붓다님, 달마님, 상가님.
불타님, 달마님, 상가님,
붓다님, 달마님, 상가님께 기하옵니다.
상가님께 기하옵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모두는
무수한 세월 동안
무수한 세월 동안
탐욕스럽고
탐욕스럽고 분노스럽고 어리석었습니다.
분노스럽고 어리석었습니다. 이 어리석은 무지가
이 어리석은 무지가
모든 생명을 죽이고
모든 생명을 죽이고
나의 생명을 죽이는
나의 생명을 죽이는
크나큰 재앙으로 오는지를 내 미처 몰랐습니다.
내 미처 몰랐습니다.
이제 부처님 오신 날
이제 부처님 오신 날
2558년을 기하여
2558년을 기하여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옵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옵니다.
무수한 세월 동안
무수한 세월 동안
세세생생에
세세생생에
탐진치 삼독으로 지은 죄를
탐진치 삼독으로 지은 죄를 지극한 마음으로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옵니다.
참회하옵니다.
이 참회한 마음에
이 참회하는 마음에
나를 이익되게 하고
나를 이익되게 하고
내 가족을 이익되게 하고
내 가족을 이익되게 하고
대한민국을 이익되게 할 수 있는
대한민국을 이익되게 할 수 있는
수행자가 되고
수행자가 되고
불자가 되고자
불자가 되고자
베품과 나눔으로
베품과 나눔으로
어리석음을 걷어내어
어리석음을 걷어내어 무지로
무지로 반야를 바꾸어
바꾸어 자비광명으로
자비광명으로 이 땅을 밝게 비치는
이 땅을 밝게 하시는
불자가 되겠습니다.
불자가 되겠습니다.
자비하신 부처님, 굽어 갈피하소서.
자비하신 부처님, 굽어 갈피하소서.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나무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